저희가 오늘 처음 준비한 소식은 이겁니다. 이재명 대표가 우리나라 6대 시중은행 장들을 불러 모아놓고 한 특정 매체를 지원하는, 특정 매체에 들어가는 광고를 언급한 뒤에 실제로 그 언론사 광고가 끊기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하나하나 짚어드릴 건데요. 먼저 당시 모습부터 다시 보시죠.
일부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여러분들한테 뭘 강요해가지고 뭘 얻어보거나 아니면 뭔가를 갖다 강제하기 위한 건 전혀 아닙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뭘 강요하거나 뭘 얻어보거나 뭘 강제하기 위한 건 전혀 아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만 저 비공개 면담이 끝날 때쯤에요. 이재명 대표가 갑자기 한 특정 매체를 콕 집어서 언급했던 겁니다. 보시죠. 6대 은행장들한테, 우리나라 6대 은행장입니다. 혹시 스카이데일리라는 이 매체를 아느냐 그러면서요. 행장들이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으니까 이 대표가 참 이상한 언론사인데 한 은행을 또 콕 집습니다. 땡땡 은행에서 이 이상한 언론사에 상당히 많은 금액을 광고비로 지급하더라 라면서 내가 그냥 한 말이니까 크게 신경 쓰지 마시라 이랬다는 겁니다. 송영무 변호사님, 대선 주자 1위의 후보고 국회 과반이 훌쩍 넘는 제1야당 대표가 이렇게 말했어요. 은행장들 어떻게 들렸을까요?
본인의 공직선거법 사건에서 증언을 부탁하는 그 증인에게 기억나는 대로 진술해주면 된다라고 말했던 그 이재명 대표의 과거 언행이 연상되는 그런 발언입니다. 그냥 한 말이니까 크게 신경 쓰지 말아라고 하지만은 그 말을 한 사람은 현직 제1야당 대표이자 그것도 단독으로 원내 과반수를 가지고 있는 원내 제1당의 대표이자 만약에 조기 대선이 열린다면 유력 대선 주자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런 사람이 6대 시중은행장을 만난 자리에서 특정한 언론사를 지칭을 하고 그 언론사에 대해서 이상한 언론사라고 표현을 하면서 상당히 많은 금액을 광고비로 지급하더라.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말이겠습니까? 아마 돌아가자마자 자신의 은행 그 홍보본부장에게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라고 경위부터 확인해 봤을 겁니다. 상당한 압력으로 느껴졌을 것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철저한 진상규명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당시 면담 참석자들도요, 이 상황을 아주 또렷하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자, 캡처돼가지고 퍼진 이 매체 기사에 은행 광고가 하나 딱 붙어 있었는데 이재명 대표가 그걸 기억하고 면담 끝날 때쯤에 이런 광고가 붙어 있네요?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다음이요. 압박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듣는 입장에서 뉘앙스가 어땠을지는 모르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요, 실제로 광고 집행이 중단됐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땡땡 은행이 가장 많이 광고를 집행했더라고 했던 그 은행이요, 곧바로 광고 중단 의사를 밝혀왔다는 게 이 매체의 설명입니다. 보시죠. 그 매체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언급한 매체가 오늘 모든 광고를 백지로 신문 냈습니다. 그동안은 이렇게 모 금융그룹 광고가 붙어 있고요. 뭐 하단이나 이런 데도 광고가 있었는데 이걸 지금 모두 백지, 저희가 빨간색으로 좀 표시해드렸죠? 다 빠져 있는 겁니다. 성층 부장님,
예.
이 매체가 오늘 입장을 냈더라고요. 명백한 언론 탄압이다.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그 이재명 대표의 발언의 전후 맥락을 정확히 모른다 하더라도 만약에 저 발언 자체만 보더라도 저는 좀 부적절한 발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하면 안 되는 발언이죠. 왜냐하면 저는 저 매체가 지금 우리가 지금 화면에서 보고 있는 것처럼 이 중국 간첩이 개입했다는 허무맹랑한 그런 가짜뉴스를 보도한 언론사일지라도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런 은행장들에게 압박이 될 수 있는 또 때로는 좀 압력으로 그 제1야당 대표가 이걸 원한다는 뉘앙스를 줄 수 있는 발언은 부적절한 것이죠. 사실 저는 은행장들이 저 언론사가 어딘지도 잘 몰랐을 겁니다. 왜냐하면 원래 은행들이 그 원래 워낙 언론사에 많은 광고들을 하고 있고 그중에 저런 뭐 소형 언론사들도 많기 때문에 일일이 다 알지 못했을 텐데 아마 이번 이 가짜뉴스 사건이 좀 커지면서 내부에서도 뭐 그런 검토는 있었을 텐데 굳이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재명 대표가 저런 언급을 하지 않더라도 이미 저 매체에 대한 좀 논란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은행장들이 알아서 은행에서 알아서 좀 은행 차원에서 검토를 했을 것이고 그런 차원의 그런 과정을 거쳐서 광고가 끊겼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데 굳이 저렇게 얘기를 해서 이런 제1야당 대표가 압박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것은 저는 매우 부적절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예.
이재명 대표가 이거에 대해서는 뭐 농담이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저는 공식적으로 유감 표시나 사과를 하는 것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매체가 그동안 이렇게 광고를 싣고 신문 냈던 매체인데 오늘 이렇게 이 대표에 대한 항의 차원에서 상단, 우상단에 있는 광고, 또 하단의 광고, 은행 광고들, 다른 광고는 모두 다 삭제하고 백지 광고로 오늘 발행을 했습니다. 국민의힘도 비판 가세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이재명 대표는 민간의 전문성과 창의성을 존중하고 기업의 성장 발전을 지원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민주당은 기업을 옥죄는 악법을 남발했습니다. 최근에는 시중은행장들을 불러 언론사 광고비 집행까지 시비를 걸었습니다. 이처럼 기업 때리기에 여념이 없다고 이제 와서 기업을 유하겠다고 합니다. 스토킹 범죄자의 사랑 고백처럼 끔찍하고 기괴합니다.
박민영 대변인님, 국민의힘에서 고발도 검토하고 있다고요, 이재명 대표?
예, 맞습니다. 저희 미디어 특위에서 이재명 대표를 직권남용죄로 고발을 검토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농담이다라고 주장을 했지만 실제로 국민은행이 광고를 아예 빼버렸고 나머지 시중은행들도 광고를 축소하는 방향으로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또한 그 이재명 대표가 이 발언을 한 직후에 정말 뜬금없이 금융산업노조가 해당 언론사에 대해서 광고를 빼라고 성명까지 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떤 의도성을 가지고 총체적으로 특정 언론을 압박하는 것이라고 저희는 판단을 했고요. 이에 대해서 정말 저널리즘에 대한 치졸한 공격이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계속해서 얘기했던 정치 보복이라는 것은 뒤에서 조용히 해야 하는 것이다. 뭐 이제 그런 것들을 몸소 보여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언론사 보도가 잘못됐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언론사 보도가 잘못됐을 때 저희가 성명을 통해서 비판을 하거나 아니면 언중위에 제소를 하는 방식으로 충분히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런 것들을 민간에 있는 신문사를 광고를 빼라는 식으로 압박을 준다? 저는 정말 기상천외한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예.